소비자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으며 해마다 재배 면적이 증가하고 있는 포도 샤인머스켓. 하지만 공급 과잉으로 소비 다각화가 필요한데요. 기술원은 이를 위해 장기 저장 기술을 개발하고 저온 저장 유통체계를 구축해 샤인머스켓 봄 수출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술원은 지난 십구일 상주시 모동면 에이플 영농조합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 강영석 상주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샤인머스켓의 장기 저장 기술에 대한 현장 평가와 시범 수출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기술원이 개발한 샤인머스켓의 장기 저장 기술의 현장 보급 확대와 봄 수출 가능성을 평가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기술원은 지난해 샤인머스켓을 육 개월간 장기로 저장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으며 올해는 농림축산식품부의 수출포도 저온 저장 유통체계 기반 구축 시범사업과 연계한 기술을 현지 산지 유통센터에 적용한 결과 삼월 중순까지 장기 저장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유황 패드를 상자 내에 넣습니다. 넣으면 거기에서 아황산 가스가 나와서 균을 생성을 억제시켜 주기 때문에 더 이상 부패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옛날에는 하우스에서 수확했던 포도를 박스 안에 비닐을 포장을 하는데, 이번에 개발된 기술은 박스 안에 하는 게 아니고 팔레트 단위로 청적을 해서 팔레트 전체를 이렇게 wrapping을 합니다. 그러면 수분이 밖으로 흘러내리기 때문에 박스 안에 비닐을 넣었을 경우와는 달리 부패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 효과가 가장 큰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현장 평가와 함께 지금까지 저장된 포도를 베트남과 태국으로 시범 수출하는 수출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저장 기술이 개발되어서 육 개월 동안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출하 시기를 조정할 수 있고 가격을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하면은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몰려서 출하하던 것을 네, 그 이듬해 오월달까지 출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출하는데도 가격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봄 수출의 가능성을 파악하고 외부 온도가 높아진 시기에 수출 중 발생할 수 있는 품질 저하 요소를 찾는 등 고품질 유통 방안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농가로서는 처음 저장을 해서 처음 어 지금 뭐 삼월달, 사월달 이렇게 작업을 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얼만큼 저장이 될까 하며 얼만큼 좋은 물건이 저장이 되는지를 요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그런 어 포도 산업에 큰 기대 효과를 사실 기대를 많이 해봅니다.
또 봄에는 수입 포도만 유통되는데 이 시기 국내산 포도 공급도 가능해 수입 포도를 대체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